꿈 정호승. 눈사람 한 사람이 찾아왔었다. 눈은 그치고 보름달은 환히 떠올랐는데 눈사람 한 사람이 대문을 두드리며 자꾸 나를 불렀다. 나는 마당에 불을 켜고 맨발로 달려나가 대문을 열었다. 부끄러운 듯 양볼이 발그레하게 상기된 눈사람 한 사람이 편지 한 장을 내밀고 어디론가 사라졌다. 밤새도록 어디에서 걸어온 것일까? 천원 삼거리에서 걸어온 것일까? 편지 겉봉을 뜯자 달빛이 나보다 먼저 편지를 읽는다. 당신하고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이 말만은 꼭 하고 싶었습니다. 폭풍의 언덕 홍성란. 봄비 한번 제대로 오니 온산 휘두르는 봄꽃 봄꽃들. 그 꽃그늘에 가린 진달래도 살살 타되 꽃송이 몇 대 못 올리는 건 너나 나나 한 가지. 한섬 눈물 흘리며 황사 지나는 사이, 거품은 생각들 죽어 떠내려가는 사이, 창밖엔 봄을 몰고 가는 하얀 바람 보이고 얼마나 많은 꽃들 이 별에선 피고 지는지, 얼마나 많은 일들 벌어지는지 알 수 없으니 그렇지. 그럴 수도 있겠지. 못 참거나 부끄럽거나. 두려운 건 아무렇게나 덜컥대는 심장이어서 미안한 건 하다만 연애나 읽지 않은 책들일까. 잘 익은 포도주처럼 깊어가는 내 저녁.
리기다소나무 정호승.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 당신은 한 그루 리기다소나무 같았지요. 푸른 리기다소나무 가지 사이로 얼핏얼핏 보이던 바다의 눈부신 물결 같았지요. 당신을 처음 만나자마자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솔방울이 되길 원했지요. 보다 바다 쪽으로 뻗어나간 솔가지가 되어 가장 부드러운 솔잎이 되길 원했지요. 당신을 처음 만나고 나서 비로소 혼자서는 아름다울 수 없다는 걸 알았지요. 사랑한다는 것이 아름다운 것인 줄 알았지요. 철길에 앉아 정호승. 철길에 앉아 그를 사랑한다고 말했다. 철길에 앉아 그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때 멀리 기차 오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아무 말이 없었다. 기차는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는 아무 말이 없었다. 코스모스가 안타까운 얼굴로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그대로 앉아 있었다. 기차가 눈 안에 들어왔다. 지평선을 뚫고 성난 멧돼지처럼 씩씩거리며 기차는 곧 나를 덮칠 것 같았다. 나는 일어나지 않았다. 낯달이 놀란 얼굴을 하고 해바라기가 고개를 흔들며 빨리 일어나라고 소리치고 있었다. 나는 그대로 앉아 있었다. 이대로 죽어도 좋다 싶었다.